사십삼 번. 실수 x와 자연수 n에 대해서 x의 n제곱근 중 실수의 실수인 것의 개수를 알엑스엔이라고 하자. r 십, 십 플러스 r 루트 십, 오 플러스 r 마이너스 루트 십, 오 오 r 마이너스 십.
네.
근데 개념셈에서, 개념셈에서 있잖아.
네.
어, 거듭제곱근의 실근의 개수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 뭐 이거 이거 A일 때, 그지?
아, 네.
어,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개수가 바뀐다 그랬잖아.
네.
그거 그거 묻고 있는 거야. 그 문제인 거야.
음,
어, 지금 문제에서 묻는 게 실수 x와 자연수 n에 대해서 x의 n제곱근, x의 n제곱근 중 x의 n제곱근 중, 그지?
네.
A 그 여기 나와 있는 놈인데 그 개수를 각각 묻고 있는 거잖아 지금, 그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고요. 얘 의미를 해석을 해야 되는데 처음 거서부터 시- 해석을 할 건데 사십삼 번인가?
네.
얘는 문제에서 묻는 게 십의 십 조, 십의 십 제곱근을 묻는 거잖아, 그지?
아, 네.
그렇지 않아? x가 십이고 n이 십인 거니까 십의 십 제곱근이잖아.
아, 네.
실근 몇 개 있는 거야? 몇 개 있어요?
열 개, 열 개.
이씨. 근이 열 개인 거고 실제 존재하는 건 실수인 근은 뭘 계속 음이야, 음은.
음, 다섯 개, 두 개.
얘가 십이고 얘가 십이란 얘기잖아. 그지?
네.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짝수고 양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나온다고.
네.
난간이 이게 아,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아, 지금 이런 거잖아, 이런 거. x의 제곱이 사입니다. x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맞잖아, 그지? x의 백 제곱이 일이야. x가 백 개 있는 건데 실제는 그, 그지? 실근 실수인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한다고요. 그거 하는 거야, 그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야, 두 개. 이거를 지금 찾아 나가라는 얘기야. 앞에 게 x고 뒤에 게 저거라며 지금.
음, N, 네.
응? n이라며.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지금, 그지? 어, x n제곱근 묻고 있는 거니까. 그럼 루트 오에 지금 그래서 두 개인 거야, 두 개인 거야, 답이.
네.
어? 그 다음 두 번째 거 뭐야? 루트 십에 오 제곱근 물어봤잖아, 그지?
네.
루트 십에 오 제곱근 물어봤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홀수인 거니까 몇 개야?
홀수 한 개. 그 얘 포인트는 얘야, 얘. 뒤쪽인 거야, 그지?
네.
홀수 주냐, 짝수 주냐잖아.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얘 앞에 있는 게 지금 x가 A, 여기, 여기서 해당하면은 x가 여기서는 지금 이게 아니네. 이렇게 된 거네. 어떤 수에 n제곱근이 x가 나옵니다. x의 개수를 묻는 거잖아. 근의 개수를 묻는 거잖아. 될 수 있는 값은.
네.
그렇지 않아? 어. 그래서 지금 홀수니까 하나밖에 못 나오지. 오제곱근이라는 얘기니까, 그지?
네.
오제곱근이잖아, 그지? 마이너스도 한 개밖에 못 나오죠. 이해합니까?
네.
피를 흘리냐, 갑자기? 그냥 얘는요. x의 십 제곱근인데 마이너스 십 나옵니다. 얘랑 똑같은 거잖아, 지금.
네.
엄밀히 얘기하면은. x값 있어, 이거?
없어요.
어, 빵개죠. 점점 피를 흘려. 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설명 헷갈릴 수 있겠다. 그냥 이걸로 갈게요, 이걸로. 알겠죠?
네.
어, 이걸로 갈게요. 터졌네. 버려야겠다. 됐지요? 그 정답 얼마예요? 사가 답이에요. 사 답 아니야?
음.
맞는 것 같은데? 맞죠?
네.
두 개 하나하나 빵개. 사가 답이라고. 또 질문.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 어. 질문.
사십칠 번.
사십칠 번 할게요. 어, 남은 공부 좀 했는데. 응?
네?
공부 좀 했다고. 사십칠 번 갈게요. 하나씩 갈게요. 사십칠 번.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정육면체 이렇게 있는데 뭐였어 문제에서? A, A, B, C, A, F, C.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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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했어. 근데 뭐래? 정육면체의 부피가 루트 삼일 때, 정육면체의 부피가 루트 삼일 때 에이에프씨의 넓이는 정육면체, 정육면체 부피가 얼마라고요? 루트 삼일 때 에이에프씨잖아요, 그죠? 삼각형, 삼각형 에이에프씨, 삼각형 에이에프씨야.
네.
삼각형 에이에프씨 이렇게 있어요. 이게 요거거든. 지금 요거 얘기하는 거거든. 어, 얘 삼각형 에이에프씨의 넓이가 얼마래요? 넓이가 이분의
음, 삼.
삼의 m의 n제곱근이죠.
네.
삼의 m제곱이 n제곱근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때 m 플러스 n이 얼마? m 플러스 n이 얼마냐? mn은 서로 소라고 얘기했고요. 하나씩 해볼게요. 첫 번째 포인트. 풉니다. 풀 거예요.
한 변의 길이가 x죠.
네.
미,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한 게 부피잖아, 그지? 한 변의 길이를 내가 요 길이를 x라고 둔다면 아, x의 세제곱이 얼마야? 루트 삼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음, 네.
이해합니까? 어? 그럴 거 아니야. 빨랐어?
네.
이거잖아. 따라서 x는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자 그랬어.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인 거고 x는 한 변의 길이가 중요한 거니까, 그지?
네.
삼분의 일 제곱씩을 주면 x의 육분의 일 제곱이요. 여기까지 찾은 거야. 한 변의 길이가 얘라고 해요. 어?
네.
그러면은 내가 필요한 거는 아, 또 피 흘릴 텐데? 얘잖아, 얘 지금.
네.
어, 그지? 에이에프 따라서 에이에프의 길이는요. 에이에프의 길이. 에이에프의 길이를 알아. 얘 정삼각형일 거 아니야, 어차피, 그지?
네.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이 넓이가 어떻게 나냐면은 어?
네.
정삼각형 넓이 공식이 난간이 어떻게 돼? 사분의 루트 삼 한 변의 제곱이야. 내가 여기를 지금 A로 본 거야, 여기 한 변의 길이를.
네.
어? 이렇게 한다고. A 값만 구하면 되잖아, 그지? 즉 A를 구하겠다고, A를. 이걸 구하겠다고. 이해하니? 어떻게 돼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네.
일 대 일 대 루트 이일 거 아니야, 그지?
네.
일 대 루트 이는 맞습니까? 삼의 육분의 일 제곱 대 맞죠?
네.
X, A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X 대 A니까 일 대 루트 이가 X 대 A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A 갖고 하는 게 내 목적이잖아, 그지? A는 루트 이 곱하기 사실 이거 육 제곱근 루트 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써도 되고. 이해합니까?
네.
어, A를 구했어요. 그럼 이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네.
그지? 어, 정사각형 넓이가 이거라서. 세 번째, 세 번째. 삼각형 에이에프씨는 어떻게 구해요? 에이에프씨는 그지?
네.
사분의 루트 삼 한 변의 제곱이라며.
네.
얘를 제곱할 거예요. 루트 이 곱하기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사분의 루트 삼 넣을 거고 곱하기 얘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가 될 거고요, 그죠?
네.
세제곱근 삼 됩니다. 약분되니까.
네.
그러면은 얘 약분되면서 이가 남을 거고, 맞죠?
네.
얘랑 얘랑 계산할 거잖아. 얘랑 얘랑, 그지?
네.
같게끔 만들 거잖아.
네.
얘랑 얘랑 약분이 된 거고 지금 약분돼서 이렇게 된 거고 얘랑 얘를 계산하려고 봤더니 앞에가 달라서 계산이 안 되잖아.
네. 네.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삼, 삼을 곱하겠다고요.
아, 여기 이구나. 이구나. 죄송합니다. 그럼 최소 공배수 곱해야겠네.
네.
육으로 만들어줘야겠네. 그지? 육에 삼, 삼 곱한 거야. 삼에 세제곱 곱하기 이 곱할 거야. 육에 삼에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뭐가 돼요? 이분의 육에 삼에 오제곱 이렇게 되겠네.
삼의 오제곱.
맞습니까? 얘가 m이고 얘가 n이고 얘가 n이고 얘가 m이에요 지금.
음,
그래서 십일이 답 같은데?
네.
아닌가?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잘 정리하세요. 되게 좋은 문제네요. 잘 정리하세요. 알겠지?
네.
그 다음 또 질문이요.
오십이 번.
오십이 번. 이것도 아까 전에 질문했던 것이 십 번 걔랑 비슷한 건데 한 번 더 해줄게요. 정리할 거 정리하시고. 지워도 되나?
네.
오십이 번 볼게. 페이지 지금 몇 페이지죠?
십이 페이지.
십이 페이지. R, A, N을 요것만 하고 잠깐 끊었다 갈게요. 이렇게 쓴다 그랬지, 그치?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x에 n제곱하니까 a가 나옵니다. 이 얘기예요, 지금. 같은 말이잖아, 그치?
네.
얘를 이렇게 바꾸잖아, 우리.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근데 n이 짝수인지 음수인지, 짝수인지 홀수인지에 따라 바뀌는 거고, 짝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을 거고, 홀수면 그대로 하나밖에 안 될 거고.
네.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같은 말이야. 이렇게 쓸 건데 기역부터 볼게. 기역. R 이 사하고 R 루트 이 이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요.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 그대로. 어? A가 얼마야? 이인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맞습니까?
네.
얘는요? 얘는 A가 루트 이인 거고, 그지?
네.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네.
한 번 더? n이 이인 거니까 결국 얘 계산하면 여기 이가 숨겨져 있는 거잖아, 그지?
사 루트
같겠, 같겠네. 응, 같겠네.
아,
그지? 이렇게 하라고. 딴 게 아니라 시킨 대로 하면 되잖아. 얘가 A고 얘가 N이고. 니은 볼까? 니은? 니은 R A, 삼 곱하기 R A, 삼. 그 다음에
똑같이.
곱하기 R 어, 이렇게 나오네. A, 삼는 뭐랑 같대? R 삼 A, 삼.
삼 A,
그대로 써보지 뭐. 얘는요. 세제곱근에 루트 A, 세제곱근에 루트 A, 세제곱근에 루트 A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세제곱근에, 그지?
A만 남아요.
더할 거 아니야. 어?
네.
더할 거 아니야, 지수끼리. A에 삼이 되겠죠, 그죠?
A 세, 세제곱. 네.
A가 나오겠네요. 좌변은 그래 안 그래?
네.
우변은 얘가 지금 삼 에이에 세제곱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얘는 나갈 수 있어?
아니요.
이대로 끝이잖아.
네.
같겠냐?
네.
같지 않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어. 디귿 R에 R A, N 과 또 콤마 N이냐?
콤마. 네.
이거 한 거에다가 콤마 N 돼 있나요?
네.
얘하고 뭐랑 같대? R A, 이 N.
네.
천천히 해볼게요. 여기까지 계산한 놈이 여기까지 계산한 놈이, 그지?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네.
맞습니까?
네.
여기까지 계산한 놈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네.
맞죠? 그 얘랑 얘랑 어떻게 하는 거야?
N제곱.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곱해요.
곱하는 거죠, 그렇죠? n 제곱에 이렇게 있는 거지, 그지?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어, 얘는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그지?
네.
하, 얘랑 얘랑 같겠니? 얘랑 얘랑 같겠어? 같지 않잖아, 일반적으로.
네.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어. 그래서 안 된다고.
음.
됐죠? 어. 될 수도 있지만 n이 이면 가능하지만 n이 이가 아니면 안 될 거야. 하나가 아니면 안 되잖아, 그지?
네.
그래서 어, 정답은 기역만 맞겠네요. 기역.
음.
됐습니까?
네.
네, 잠깐 잘라달라. 좀 풀고 있어요. 잘 정리해놓고.